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Tesla Model Y Juniper 2025 인테리어 트림 스트립. 이제 대시보드와 도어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센터 콘솔 장식도 이 제품 하나로 고급스럽게 변신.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품목 유형도 인테리어 몰딩으로 튼튼함까지 보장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Tesla Model Y Juniper 2025 하이랜드 스웨이드 대시 보드 커버 패드예요. 이 커버 패드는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재질로 제작되어 테슬라의 인테리어에 품격을 더해줘요. 오른쪽이 살짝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사이즈는 잘 맞고 UV 차단 효과도 있어서 대시보드를 보호해줍니다. 흔한 대시보드 커버보다 훨씬 예쁘고 마음에 듭니다. 드레스업에 관심 있다면 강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Tesla Model Y Juniper 런치 2025 뒤 트렁크 사이드 안티 킥 패드 full coverage 보호 키트입니다. 아이들이 차에서 발을 찰 때마다 걱정되셨나요? 이제는 걱정 끝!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TPE 소재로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왼쪽 방향타 위치에 완벽하게 맞춰져 설치도 쉽습니다. 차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